I feel like I'm losing my mind.
옷이 다 졌네, 졌어.
I feel like I'm out of my head. Maybe I shouldn't be alive. Wishing I was better off dead. Do you ever feel the same way too? Or am I the only one? Do you ever wanna run away too?
이거 명,
Or am I
맞아?
딱 보면 알잖아, 명이나.
the only one? I feel like I'm losing my
다리 가운데서 서 있어. 거기. 여기 봐봐, 엄마.
Do you ever feel the same way too?
엄마, 여기 한번 봐봐. 하나, 하나, 둘.
Or am I the only one?
됐어, 가. 저기 앉아있어봐.
오, 저기가 감이 더 많이 달렸는데?
여기 앉아있어, 엄마. 여기 앉아있으라고.
어디?
여기.
아, 이거 하얀, 이거 이쁘다. 요거 나오게, 이거 이쁜데.
알았어. 하나, 둘, 셋. 됐어.
아우, 이쁘다. 저 감나무 있는 데서 하나 찍을까?
감나무 가.
여기는 감나무가 조금이라도 저기 많이 달린대.
응.
더워. 더워.
하나, 둘.
아, 더워.
하나, 찍어?
너 찍어.
하나, 둘, 셋.
감 나오게.
하나, 둘, 셋. 됐어.
오, 엄청 열렸는데?
하나 따먹어.
예.
해.
아유, 이거 뭐 공짜라고 왔더니, 아, 뭐 꽃도 하나도 없고 그냥 폭삭 속아서 가네. 마지막에 감나무 고고에서 사진 찍었네. 폭삭 속았수다.